보물섬 9화 서동주가 염장선의 지도자와 협력하여 그 노인을 미치게 만들었다. 서동주는 어르신 앞에 서 있었습니다. 어르신은 천천히 눈을 들어 그를 바라보셨습니다. 젊은 친구가 제법이군. 장선은 어르신께 도움을 드릴 수 없습니다. 그의 자금줄은 완전히 막혀버렸습니다. 근거가 있는 소리인가? 옆에 있던 남상철이 고개를 갸웃하며 묻자 어르신은 잠시 허일도하신 뒤 입을 여셨습니다. 그래서 자네가 원하는 게 뭔가? 서동주는 망설임 없이 대답했습니다. 염장을 손에서 놓으시고 제 손을 잡아주십시오. 어르신, 자금줄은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시원한 사이다 복수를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염장은 자신의 계획이 흔들리기 시작했음을 직감했습니다. 그는 급히 허도에게 전화를 걸어 확인했습니다. 어떻게 된 겁니까? 관리자도 연락이 안 됩니다. 선생님, 우리 크게 서동주에게 당했습니다. 이봐요, 후배님. 무슨 일을 이렇게 처리하는 겁니까? 혹시나 해서 관리자까지 보냈는데 둘씩 나가서 산송장 하나도 처리 못하고 당했다니 후배님은 그저 재미있게 구경만 하고 있었나요? 허도는 허일도 끝에 힘겹게 입을 뗐습니다. 죄송합니다. 자세한 건 일단 만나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야단 맞은 꼴이 됐네요. 장선의 표정은 점점 굳어갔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허도는 완전히 패닉 상태였습니다. 게다가 차국희마저 집에 찾아온 지선우 때문에 정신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왜 이렇게 늦게 왔어요? 오늘 지선우가 우리 집에 왔었어요. 허도가 깜짝 놀라며 물었습니다. 어떻게 들어왔다는 거예요? 며칠 전에도 서상무 만나려고 집 앞까지 찾아왔었는데 제가 돌려냈어요. 근데 오늘 또 와서 쿠키를 데리고 집에 들어왔더라고요. 아버지가 서상무에게 지선을 은밀히 챙기라고 한 것 같아요. 이유가 뭐겠어요? 이렇게 되면 우리 태윤이가 후계자 자리에서 밀려날지도 몰라요. 허도는 여기서도 서상무, 저기서도 서상무, 서상무 이름이 집 안에서까지 들리니 미쳐버릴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사키는 아직 살아있었습니다. 당신이 서동주를 죽여줬으면 좋겠어요. 그녀의 눈빛은 차갑게 빛났고 허도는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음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장선은 구에게 다가가 물었습니다. 서동주, 아직 못 찾았나? 은미는 찾았어? 아니면 관리자 방이라도 찾았어? 아주 물건이다. 물건? 대한민국 국정원 출신이 사람 하나 못 찾아낸다는 게 말이 되냐고? 잠시 후 장선은 누군가와 마주하게 됐습니다. 그 인물은 바로 그토록 찾아 헤매던 서동주였습니다. 그를 마주한 장선은 말문이 턱 막혔습니다. 이 처죽일 자식아? 발끝으로 그를 걷어차고 싶었지만 동주는 차분하게 입을 열었습니다. 선생님, 쓸데없는 생각은 하지 마세요. 아시다시피 관리자분이든 트럭 기사든 다 제 손아귀에 있습니다. 만약 제가 돌아오지 못하면 장치가 작동하도록 해놨으니까 잘 생각하시라고요. 뭐?
여기서 저를 죽여주신다면 그것도 나쁘지 않겠네요. 장선은 얼떨떨한 표정으로 서 있었고 일행 중 한 명인 정은 차를 몰고 그를 뒤쫓았지만 결국 둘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차를 따돌린 차광철과 지선우는 오토바이를 한적한 곳에 세웠습니다. 차광철은 조용히 지선우를 바라보며 입을 열었습니다. 너 엄마를 많이 닮았구나? 선우야? 결정적인 말이 차마 나오지 않았지만 그때 지선우가 먼저 말했습니다. 알아요. 아버지인 거. 엄마한테 대충 들었어요. 솔직히 아버지가 있어 본 적도 없고 믿기지도 않아서 좋은지 싫은지 잘 모르겠어요. 차광철은 그 말에 가슴이 아프고 미안함에 할 말을 잃었습니다. 미안하구나? 진짜 내가 너를 도와줬어야 했는데. 지선우가 문득 물었습니다. 혹시 그럼 동주 형도 회장님이 보내신 거예요? 그래, 그 미친놈 동주 저거 하나밖에 없어? 그래서 너한테 버렸던 거지. 선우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입을 열었습니다. 동주 형, 참 좋은 사람이에요. 형을 안 지 얼마 안 됐는데 형이랑 있을 때면 아버지가 있는 기분이 들었어요. 이런 느낌일까? 강철은 그런 생각이 자꾸만 들었습니다. 내가 해야 할 일을 또 서상무가 해줬구나. 선우야, 서상무가 왜 너에게 갔는지 아는 줄 아니? 솔직히 말하마? 난 내가 대산의 후계자가 돼서 맡아줬으면 좋겠어. 선우는 깜짝 놀라며 반문했습니다. 대산 그룹을요? 아, 그걸 제가 어떻게 맡아요? 저 못해요. 아니, 그럴 자격도 없고요. 자격? 충분하지. 넌 내 유일한 아들인데. 어버버하는 선우에게 강철은 계속 말을 이었습니다. 나도 이제 지쳤어. 앞으로는 젊은 너희들이 시대를 이끌어야지. 물론 대산을 갑자기 맡으라는 건 터무니없는 소리야. 너 혼자 덩그러니 세워두면 내 누이들과 대산을 탐내는 모든 이들의 먹잇감이 될 테니까. 내 누이들 봤지? 보통 인물들이 아니야. 하지만 말이야. 서상무가 이 사람만 되어준다면 대산에서 내가 자리 잡을 수 있어. 서상무는 내가 유일하게 믿는 놈이거든. 그러니 선우야, 한번 잘 생각해봐. 선우는 아무 말 없이 바람을 맞으며 눈을 감았습니다. 서동주, 내가 원하는 게 뭐야? 지금 누나 복수하겠다고 나한테 이러는 거야? 관리자는 어떻게 한 거야? 서동주는 피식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배운 대로 해줬더니 아주 말을 잘 들더라고요. 그 방법, 효과가 좋던데요. 뭐야, 그래서 한 거야. 이 겁대가리 없는 자식아? 둘 사이엔 허일도이 흘렀지만 긴장감은 극에 달했습니다. 장선은 차가운 눈으로 동주를 노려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날 죽여보겠다고 온 거냐? 누나 목숨 값은 갚아야죠. 근데 지금 선생님 목숨은 제 눈엔 먼지만큼 가치도 없네요. 선생님 목숨이 복수할 만한 가치가 생길 때 그때 죽여드리겠습니다. 이 말은 협박이 아니었습니다. 판이 뒤집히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어르신이 등장했습니다. 그 정체는 바로 차기 대통령 유력 후보로 떠오른 인물 어르신은 선우와 등을 지고 직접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동주는 성철의 약점을 잡아 어르신과의 자리를 마련하라고 지시했고 성철은 동주의 말을 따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하 접견실, 조명 하나 없는 어둠 속에서 서동주는 어르신 앞에 서 있었습니다. 어르신은 천천히 눈을 들어 그를 바라보셨습니다. 젊은 친구가 제법이군. 동주는 숨을 고르며 한 발짝 다가섰습니다. 장은 어르신께 도움을 드릴 수 없습니다. 그의 자금줄은 완전히 막혔습니다. 근거가 있는 소리인가? 옆에 있던 성철이 고개를 갸웃하며 묻자 어르신은 잠시 허일도 하신 뒤 입을 여셨습니다. 그래서 자네가 원하는 게 뭔가? 동주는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장선을 손에서 놓으시고 제 손을 잡아주십시오. 자금줄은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어르신, 제가 대선 승리를 안겨드릴 수 있습니다. 그 말에 어르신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신 그는 깊은 한숨을 내쉬셨습니다. 염장이 이젠 날 조종하려고 하더군. 괴물이 됐어. 동주는 조용히 손을 내밀며 말했습니다. 그 괴물, 제가 잡아다 드리겠습니다. 공간에 허일도이 흐르고 마침내 어르신은 서동주의 손을 맞잡았습니다. 돌아가는 동주를 바라보며 어르신이 성철에게 속삭였습니다. 장선을 치고 이 판에 들어올 용기가 있다니 자네를 이용해서라도 기억날 대면을 꺼내는 아주 위험한 놈이야. 성철이 물었습니다. 어르신, 근데 왜 손을 잡아주신 겁니까? 정치판에서 손잡는 것도 놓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지. 동주라고 했나? 저 정도는 돼야 염장을 비빌 수 있겠어. 한편 장선은 어르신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이제 우리가 손을 놔야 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어르신의 말에 장선은 한마디 했습니다. 뭐가 겁니까? 그러나 돌아온 대답은 차가웠습니다. 그저 바라보는 이상이 다르다고 해두지. 장선은 주먹을 꽉 쥐며 분노를 삼켰습니다. 전화를 끊어버린 그는 혼잣말을 내뱉었습니다. 내 돈으로 저 자리에 올려놓았는데 이제 밥이 다 됐는데 어떤 도둑놈이 내 밥을 뺏어 먹으려는 거야. 그는 구에게 지시를 내렸습니다. 동주의 자금줄이 어디서 붙었는지 알아봐. 드디어 숨겨져 있던 세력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서동주와 어르신 두 남자의 손이 맞잡힌 순간 복수와 권력이 하나로 엮였습니다. 이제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새로운 전쟁이 시작됩니다.